순천시 도시공간재생과가 국토부가 진행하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도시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지자체 공모신청을 위해 관내 공모신청 대상 지역인 석현동 원석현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오월 삼일 오후 두 시 순천시 석현동 원석현마을 경로당을 찾은 순천시 도시공간재생과 최미선 과장 및 실무책임자, 순천시 도시재생지원센터 관계자는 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사업의 내용을 설명하고 공모 신청에 앞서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이번 원석현 마을을 대상으로 하는 주민설명회에는 순천시의회 문화경제위원회 정광현 부위원장과 한수경 삼산동장이 방문해 주민들의 의견을 함께 청취했는데, 정광현 시의원은 도시공간재생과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마을 주민들의 생활 환경이 개선될 수 있도록 공모 신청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토부가 공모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이천이십사 도시취약지역 개조사업은 마을 담장 및 축대 정비, 소방도로 확충, 재해 대비 배수시설 설치, 씨씨티비 설치 등 안전시설 확보와 공동화장실 개선, 상하수도 정비 등 생활위생 인프라 확충, 주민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노인 돌봄, 건강관리, 주민교육 프로그램 등 휴먼케어 및 주민 역량 강화 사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국토부가 제시하고 있는 공모 대상 조건을 충족하는 순천시 원석현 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수렴한 주민 의견을 반영하는 공모 신청서를 국토부에 접수해 사업 대상 지역에 순천시가 포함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